나, 녹단, 레이나. 레이나를 시작했습니다. 통발 심리랑 콤보 하나만 배우고 고스트 매치를 했는데 네, 털렸죠. 그래요. 저에게 재능이란 없나 봅니다. 통발 심리를 알아도 통발 이후에 당황을 한 나머지 뭘 할지를 몰라서 제가 생각해도 공격이 너무 단조로웠죠. 이 상태로 랭맨을 가면 두드려 맞을 게 분명했습니다. 아무래도 숙련도 부족인 것 같아요. 응? 숙련도가 부족해? 그럼 게임을 많이 해야겠네. 네, 고스트 매치만 오십 판 넘게 했습니다. 고스트 매치 오십 판 정말 지루하더군요. 이겨도 뭔가 신나질 않는데 지면 빡치는 건 똑같습니다. 이겨도 안 신나고 지면 빡치다니. 그럼 나에겐 뭐가 남지? 여러분이 남을지도. 아무튼 오십 판을 하고 나니 손에 조금 익더군요. 그리고 한 가지 궁금점이 생겼습니다. 레이나는 하단을 뭐로 긁어야 되지? 제가 리리를 했을 때는 악마발이랑 로하이로 하단을 긁었었거든요. 그래서 레이나는 그런 게 없을까 찾아보니 대충 두 가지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악마손과 나락이타. 둘 다 리치도 길고 괜찮은 것 같더군요. 그리고 악마손 맞추고 마이너스 사인 상황에서 뒤오른발이 패턴이라고 합니다. 이게 상단에 피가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. 아, 물론 막히면 뜹니다. 그럼 숙련도와 악마손을 장착했으니 저의 레이나 첫 랭크 매치 갑니다. 일단 저는 리리를 주황단 일리미네이터까지 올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캐벌리인 상황. 상대는 공교롭게도 레이나, 계급은 노랑단 마지막이군요. 하필 상대가 저보다 세 단계나 높은 동캐라니 조금 무서... 응? 이겨버렸습니다. 오케이. 다시 정신을 차리고 재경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승단 위기가 뜨네요. 일 라운드 역시나 할 줄 아는 건 통발, 그리고 센터 이후 왼발입니다. 그리고 양잡을 하려는데 쌍장이 쳐맞습니다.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맞는 상황인가봐요. 상대가 저는 안 쓰는 기술을 썼습니다. 뭐가 기술이 끝난 것 같아 아무거나 내밀었는데 공항 같은 걸 잡는군요. 나중에 저 자세에 대해 한번 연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. 또 맞았습니다. 아주 그냥 승질 뻗쳐서 컷킥을 질러버렸는데 맞았군요. 이제는 컷킥 콤보도 잘 날리고 음, 마무리는 악마손. 이 라운드 시작. 이 사람은 다른 자세도 사용합니다. 저는 잘 안 쓰는 거라 당황하고 얼어있는데 잡혔군요. 분하다. 어? 한 번 더 합니다. 어? 짠손으로 끊기는군요. 상황에 따라서는 짠손도 좋은 대처 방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짠손? 짠손 접기. 하나 둘 셋. 나라 도망가고 양자 짠손 잡기 끝. 이게 철권이지. 삼 라운드 시작 후 대치 중인 상황. 지난번 영상 댓글에 통발을 맞출 수 있는 거리를 조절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. 맞췄쥬? 사실 거리 조절을 했다기보다 제가 먼저 때린 것 같긴 하네요. 아무튼 조언 감사합니다. 하지만 통발 이후 확정타를 맞추지 못하긴 했습니다. 다시 저는 회심에 짠손과 양잡을 해줍니다. 오? 풀었네? 확실히 저보다는 잡기 풀기를 잘하는 친구인 것 같더군요. 저는 잡기 더럽게 못 풀어요. 그츄? 잡혔쥬? 누워있다 일어나보니 생으로 히트를 켜는 모습을 보고 회심해 김치? 음, 마무리는 역시 악마손. 단 두 판만에 노랑단 달성. 아, 나 이러다가 금방 주황단 가겠네.